근데 저는 처음에 아까 제가 뭐 혼자 미국에 갔다고 했잖아요. 근데 처음에 이제 그때도 이제 예일에 있던 어떤 연구실로 가가지고 뉴헤이븐에 딱 방을 <laughs> 열고 들어갔는데 진짜 oh my god, 약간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laughs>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확신은 없었고 너무 불안했고 하면서도 이게 맞나 돌아가야 되나, 특히 뭐 인턴 레지던트 할 때는 처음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괜히 왔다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 제가 드릴 수 있는 위로는 그냥 저도 확신이 없었고 근데 확신이 없어도 괜찮고 저는 과도한 확신도 되게 위험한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제가 오히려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더 어떻게 보면은 적응할 수 있었고 뭐 심리적으로 더 불안한 건 있었겠지만 조금 더 다양한 경험이라든가 다양한 생각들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냥 그 불안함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게 다 당연한 건 사실 저는 이제 자서전이나 이런 것들을 어렸을 때 많이 읽었었는데 그때는 정말 보면서 아, 이렇게 멋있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구나 싶었는데 요새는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게 진짜 그 사람의 모습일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뭐 물론 그런 사람도 있겠고 그런 사람들이 뭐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도 성공하고 했겠지만 뭐 제가 생각에는 99%는 확신이 없는 게 정상인 것 같고 죄송합니다. 너무 도움이 안 되네. <laughs> 그냥 그 불안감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도움 안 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같은 얘기인데요. 불안한 게 당연하다는 생각이 맞는 것 같아요. 저도 미국 가서 계속 내가 여기 왜 왔지? 막 나 그 고생을 하고 살아남았는데 내가 여기 와서 이 고생을 왜 또 하고 있지? 막 <laughs> 계속 그랬는데 저는 그렇게 힘들 때 이제 첫 번째 이유는 너무 사람들한테 공부하러 많이 간다고 막 신문에도 막 나고 그래서 돌아올 수 없었기 때문에 못 돌아왔는데 <laughs> 근데 그래도 그 마음, 그 나의 쪽팔림을 이기고서라도 돌아올 수도 있었는데 돌아오지 않은 이유는 그때마다 제가 아, 내가 이걸 힘든 순간 분명히 올 거거든요. 후회된 순간이 분명히 올 텐데 그때 아, 이걸 내가 왜 했지? 그것에 대한 확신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면서 저를 계속 확신이 없게 막 하는 순간들은 오지만 아, 적어도 내가 이것을 시작하려고 했었던 그때 그 기억은 확실히 가지고 있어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네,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뭐 굳이 제가 덧붙이자면은 그 하버드를 졸업한 저널리스트인데요. 이분이 이제 졸업 30주년 reunion 행사가 있어가지고 그 동기들이 이제 하버드에 모여가지고 시간을 보낸 거예요. 근데 이분이 이제 기자이다 보니까 통찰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자기 동기들의 삶을 쭉 본 거예요. 그랬더니 뭐 돈 많이 번 사람, 유명해진 사람, 뭐 별 볼 일 없어진 사람, 가난한 사람, 온갖 종류의 이제 사람이 있는 거죠. 근데 그걸 보고 자기가 인생에 대해서 깨달은 거를 몇 개로 정리해가지고 글을 발표를 했어요. 근데 number one 깨달은 게 뭐냐 그랬더니 아무도 자기가 계획한 대로 삶을 살지 못했구나. 우리 중에 소위 control freak이라 그러잖아요. 모든 것을 계획 세우기를 원하는, 가장 철저하게 계획 세우기로 유명했던 친구의 삶조차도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았구나. 이게 그 사람이 깨달은 number one 교훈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굉장히 좀 힘을, 용기를 받았던 것 같고요. 그렇다고 지금 여기 있는 두 분이 막 아무 결심도 없이 그냥 그렇게 살아오신 것 같지는 않아요. 저도 뭐 계속 흔들리고 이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할 때 할 수 있는 가장 큰 힘 중에 하나는 옆에 있는 누군가인 것 같아요. 옆에 있는 누군가, 뭐 가족일 수도 있지만 일이라 그러면 같이 일을 하는 사람, 그 한 사람만 있으면, 딱 한 사람만이라도 있으면은 어떤 일을 끝까지 해보는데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서 뭐 저는 그 정도?